백사십사 쪽 오늘 합시다. 자, 오늘은요, 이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에서 a, b, c의 부호를 한번 판단해 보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형태로 나타난 것을 우리 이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값이 아니라 부호입니다. 자, A는 어떤 부호를 가질지, B는 어떤 부호를 가질지, C는 어떤 부호를 가질지를 한번 알아보자라는 거죠. 자, 우리 첫 번째 A의 부호부터 봅시다. 자, A의 부호는 우리가 앞에서부터 계속 주장했던 거죠. x제곱의 계수이므로 그래프의 모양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그죠? 그래프의 모양. 자, 만약에 어디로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면 그 A 값은 항상 무슨 수? 양수가 되고요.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면 그 A의 값은 항상 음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B의 부호를 한번 알아봅시다. 자, B의 부호는요, 축의 위치에 따라서, 축의 위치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축의 위치에 따라서 결정된다. 축이라는 게 뭐였어? 자, 우리가 얘기하는 포물선과 포물선을 뭐 좌우 대칭이 하게 만드는 직선을 이야기를 했었죠. 포물선이 있으면 좌우 대칭이 하게 되는 직선, 이걸 얘기를 합니다. 그죠? 자, 이러한 축이 Y축의 어느 쪽에 있으면, 왼쪽에 있으면요, A와 B는 서로 같은 부호니까 이 B 부호는 A와 같다라는 의미겠죠. 자, 축이 Y축이 어느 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으면, 자, A와 B는 서로 다른 부호니까 이 B는 A의 부호와 서로 다른 부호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얘를 우리가 줄여서 어떻게 뭐 기억을 합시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너무 기니까요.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좌동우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왼쪽입니다. 어느 Y축 왼쪽은 A와 부호가 같다. Y축 오른쪽은 A의 부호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B는 자동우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B는 왼쪽 어느 쪽 Y축의 왼쪽에 있으면 A와 부호가 같다. B는 Y축의 오른쪽에 있으면 뭐가 대칭축이 얘기합니다. 축이 Y축의 오른쪽에 있으면 A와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C의 부호입니다. C의 부호. 자, C의 부호는요, Y축과의 교점의 위치에 따라 결정된다. 즉, Y축과의 교점을 우리 뭐라 하죠? Y절편이라 합니다. 그래서 Y절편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자, y축과의 교점이 어느 축, x축보다 위쪽에 있으면 c는 뭐야? 양수가 됩니다. 그죠? C는 양수. 그리고 y축과의 교점, 즉 y절편이 x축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c는 음수가 됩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는 그래프의 모양에 따라 결정돼, B는 축의 위치에 따라 결정돼, C는 y 절편의 위치에 따라 결정돼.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해 주실 수 있겠죠. 자, 개념 확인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이 파트에서는요, 우리가 뭐 어떤 걸 이야, 이야기할 거냐 하면요, 이렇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고요. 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A, B, C의 부호를 한번 알아보세요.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프가 지금 아래로 볼록하잖아요. 자, 아래로 볼록해. 아, 그래프의 모양이야. A의 뭐야? 어, 부호야. 아래로 볼록하니까 A는 무슨 수? 양수가 되네. 자, 우리가 축을 이렇게 꺼보시면 축이 Y축이 어느 쪽에 있다? 어느 쪽에 있다? 왼쪽에 있죠. 왼쪽은 뭐라 했죠? 좌동 그랬습니다. 좌동. 자, 축이 Y축이 어느 쪽에 있으므로 왼쪽에 있으므로 B의 부호와 A의 부호가 같으니까 B도 무슨 수? B도 무슨 수? 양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Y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 여기입니다. 여기 그죠? 자, Y축과의 교점, Y절편이 X축 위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값은 무슨 값? 양수값이잖아요. 그죠? 위쪽에 있으므로 C의 부호도 뭐가 된다? 양수가 된다. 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A 양수, B 양수, C도 양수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필수 예제 육 번 봅시다. 자, 문제가 다 이런 형태로 나온다고 했죠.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 다 한번 보자. 자, 아래로 볼, 아, 위로 볼록하네요. 그럼 A는 무슨 수? 음수 됩니다. 자, 대칭축 그려봅시다. 대칭축이 어느 쪽? Y축이 오른쪽에 있네. 오른쪽에 있으면 우이 그랬잖아. 그래서 B의 부호는 얘와 부호가 다르니까 B는 양수 되겠죠. 자, Y절편 여기 있습니다. Y절편, 그죠? Y절편은 X축 위쪽에 있으니까 C는 무슨 수? 양수가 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아래로 볼록하네. 그럼 A는 뭐야? 양수 되겠죠. 자, 대칭축 찾아보니까 어, 어디 있다? 왼쪽에 있죠. 좌동 그랬습니다. 그래서 B는 A와 부호가 같아요. 자, Y절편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그죠? X축 아래에 있으니까 C는 무슨 수? 음수가 된다는 것 우리가 찾을 수 있겠네요. 자, 유제 오 번도 한번 봅시다.
자, 유제 오 번은요. 자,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자, 위에 거와 좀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 게 어떤 거냐를 잘 살피셔야 됩니다. 지금 대칭축은 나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 점이 하나 더 있고 그 값이 얼마? 일이라는 거. 여기에 중점, 중점 줘야 되겠죠. 자, 여기는 우리가 좌표를 봤더니 일, 얼마입니까? 영입니다. 일, 영. 즉, 이 포물선이 어디를 지나고 있다? 일, 영을 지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일, 영을. 자, 요게 의미하는 바가 어떤 건지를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 일단, 자, 위로 볼록하니까 A는 무슨 수? 음수. 자, 대칭축이 어디에 있다? Y축의 왼쪽 자동이니까 B도 음수. 자, Y절편이 어디에 있다? C, C, Y절편은 C인데, C, C의 부호인데, X축 위에 있으니까 C는 뭐야? 양수 됩니다. 자, 요 점이 의미하는 바는 X에다가 뭘 집어넣었더니 일 집어넣었더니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는 의미잖아요. 일을 집어넣어 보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될 거고 그 값은 얼마? 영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에 또 보면 마이너스 일이라고 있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 y 값은 어떻게 x축 위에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된다? A 빼기 B 더하기 C가 되고 그때 y 값은 x축 위쪽에 있으니까 뭐야? 양수라는 의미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점들이 뭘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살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찾아보시면 A가 음수 맞죠? B도 음수 맞죠? C도 양수 맞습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죠? 지금 영인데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가 틀렸네요. 그리고 A 빼기 B 더하기 C는 양수 해서 오 번도 맞죠. 자, 이것처럼 오 번과 같은 걸 여러분들, 사 번과 같은 걸 여러분들이 잘 찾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개념 익히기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다음 이 차 함수의 식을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q의 꼴로 나타내고 축의 방정식 꼭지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세요 했으니까 아, 우리가 변형하는 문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일 번부터 옆에 가서 합시다. 자, y는 마이너스 묶어내고요. 괄호 안에 x제곱과 x항 묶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육이 되려면 플러스 육 엑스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빼기 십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 아, 일 창의 개수 육을 이로 나누면 얼마? 삼. 삼을 제곱하면 구 더해주고 빼주고, 그리고 상수항 여기 필요 없는 부분 괄호 밖으로 내자라고 했었죠.
자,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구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최종 정리. 자, 얘는 항상 뭐가 된다? 제곱항이 되죠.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됩니다? 삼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일 번 고쳐봤더니 y는 마이너스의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꼭지점의 좌표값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럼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된다? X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 라는 걸 아시겠죠? 자, 이 번. 자, y는 삼 괄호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되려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삼 괄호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요놈에 이 나누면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 더하고 빼고 필요 없는 부분 괄호 밖으로 내자. 자, 곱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되네요. 정리하자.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칠이 된다. 자, 그래서 얘는 y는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칠이 되겠네요. 자, 꼭지점의 좌표값 얼마? 일, 마이너스 칠. 그러므로 축의 방정식은 x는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삼 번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묶어내. 그럼 x제곱 플러스 x가 되려면 얼마 돼야 된다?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돼야 된다. 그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쓰고요. 요놈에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플러스 사 대주고 빼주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 어떻게 밖으로 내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되고 마이너스 사 밖으로 내면 곱해줘야 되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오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육이 되겠죠. 자, 답을 쓰면 되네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육. 자, 꼭지점의 좌표값 이, 육, 축의 방정식 x는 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러 번 연습해서 패턴대로 계속 풀어주시면 답이 툭 하고 튀어나올 겁니다. 자, 이 번 문제. 자, 이 번 문제 그래프를 그리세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를 그리래. 그럼 우리 또 변형을 해야지. Y는 마이너스 묶어내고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괄호 닫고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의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반하면 일 제곱해도 일 더하고 빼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필요 없는 부분 밖으로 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되죠. 꼭지점의 좌표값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야. 꼭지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걸 찾는 겁니다. 얘 아니죠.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맞네요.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니네요. 그죠? 그리고 a 값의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한 거. 얘는 아래로, 얘는 위로니까 몇 번? 사 번이 답이 된다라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하려면 y축과의 교점 찾으시면 되는데 y축과의 교점이 얼마야? 영, 마이너스 이네. 아, 정확하네. 그지? 그래서 우리는 이 번에 사 번이라는 답을 찾을 수 있죠. 자, 삼 번. 이차 함수 y는 삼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m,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와 완전히 포개어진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우리 함수식 쓰면 되죠. 자, 함수식을 어떻게 씁니까? Y는 삼분의 일의 갈로 x, x 마이너스 뭐 m의 제곱 플러스 n, 얘가 얘하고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전개를 하면 얘가 될 건데, 자, 얘를 전개하는 것보다 얘를 우리 고치는 게 훨씬 편하고 그렇게 했을 때 이 m, m 값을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고칩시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Y는 삼분의 일 묶어내고 x제곱 이엑스가 되려면 어떻게 돼? 육 엑스가 돼야 되겠죠. 플러스 오. 자, 삼분의 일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육의 반 삼 제곱하면 구 더하고 빼고, 자, 그 다음에 삼분의 필요 없는 부분 밖으로 내주세요. 마이너스 구가 나오면 곱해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자, 정리 삼분의 일에 얘는 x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어떻다? 완전히 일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m의 값이 얼마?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요. n의 값은 얼마가 된다? 이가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값 m하고 n을 곱해야 돼. 그래서 얼마 된다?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 번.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했으니까 이차 함수의 특징 우리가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뭐 하자? 고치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오가 되려면 플러스 얼마? 십 엑스 되겠죠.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될 거고요. 자, 정리합시다. 이분의 일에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반하면 오 다, 아, 제곱하면 이십오 더해줘 빼줘 더하기 이분의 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필요 없는 부분을 밖으로 끄집어냅시다.
자, 나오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이분의 이십오 더하기 이분의 오가 되고 정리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오의 전체 제곱, 얘 다음에 얼마죠? 이분의 삼십, 이분의 삼십은 십오. 자, 그러면 다 했네요. 꼭지점의 좌표값 마이너스 오, 십오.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오. 자, 한 개만 더 해놓을까요? 뭐 x, 어, y절편 구할까요? y절편 어떻게 됩니까? y절편은 얼마? 이분의 오니까 좌표로 구하면 영, 이분의 오까지 우리가 되겠죠. 자, 그래프로 살짝 그려놔 봅시다. 대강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마이너스 오, 십오. 자, 여기가 십오로 잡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라고 잡읍시다. 자, 여기가 꼭지점, 그리고 영, 이분의 오가 y절편. 자, 위로 볼록한 포물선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다. 맞죠? 꼭지점의 좌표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오, 십오니까 틀렸어. y축과의 교점이 영, 이, 이분의 오다. 맞네. y는 이분의 일 x의 제곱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것이다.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이분의 일. 자, 이 x제곱의 계수가 바뀌면 그래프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니까 평행이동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어. x가 마이너스 오보다 어떨 때? 클 때니까 오른쪽 보세요. 감소하고 있죠. 그래서 틀린 것 이 번, 사 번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문제 볼까요? 오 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난 지점을 에이씨라고 했다. 아, 에이씨를 우리 어떻게 구한다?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된 x값을 구하자. 인수분해 되네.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얼마? 영이 되고 그때 x의 값은 마이너스 일 또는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자, 그래서 좌표를 구하자. A 좌표는 어떻게 된다? A 좌표는 마이너스 일, 영이야. B 좌표는 어떻게 된다? 꼭지점이니까 꼭지점 나중에 구하고 C 좌표 어떻게 된다? 삼, 영이야. 자, B 좌표 구하기 위해서 뭐하자? 변형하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나누기 이 곱, 제곱하면 플러스 일 빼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얘는 x 바로 정리합시다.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값이 얼마가 된다? 일, 마이너스 사. 그래서 B 좌표 구했다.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 자, 요걸 뒤집어서 요렇게 표현할게요. 뒤집어서 자, 여기가 A, 여기가 C, 여기가 B 이렇게 되면 요 놈이 밑변, 여기가 뭐야? 높이 될 거고, 자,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거리니까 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얘가 일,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 여기 y 값이 얼마? 높이가 되는데 높이에 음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되네. 자, 그래서 우리 삼각형의 넓이 구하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되므로 십육의 반 얼마? 팔이 나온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육 번 그래프에서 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꼴로 나타내세요 했다. 이 그래프를. 오. 자, 지나는 점이 나와 있는데 어디가 지나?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고요. 또 어디를 지납니까? 삼, 영을 지나고요. 또 어디를 지납니까? 영, 마이너스를 지나네. 이 세 점을 지나는 함수. 자, 먼저 영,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C값이 나온다. 얼마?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일이 돼. 마이너스 일, 영을 대입을 합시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얼마? 영 돼서 정리하면 a 마이너스 b의 값은 얼마? 일. 삼, 영을 대입합시다. 그러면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일은 얼마? 영 돼서 정리하면 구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얼마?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를 우리 가지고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그러면 위에다가 얼마를 곱해주자? 구를 곱해줄까요? 그러면 구 에이 마이너스 구 비는 얼마? 구가 될 거고, 거기에서 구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일을 뭐 하면 된다? 빼주시면 되겠네요. 자, 맞나요? 자, 빼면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이 비 얘는 빼면 얼마가 됩니까? 팔 이렇게 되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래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십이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되죠? 삼분의 이 나옵니다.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어디다가 여기다 대입하는 게 제일 쉽네. 그럼 플러스 삼분의 이 넘어가면 a 값이 나올 거고, a 값은 얼마 된다? 이 삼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래서 우리가 a 값, b 값 구했으니까 어떻게 함수식 쓰시면 되겠죠. Y는 삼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해서 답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자, 칠 번 문제로 넘어갑시다. 자, 칠 번. 어, 다음 보기와 같이 보기에서 옳은 걸 고르세요 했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우리는 뭘 할 거야? 아, 이놈이 왜 나와 있는지를 궁금해 해야 돼. 이놈이 왜 나와 있는지를 궁금해야 돼. 일단 위로 볼록 A는 음수. 뭐가 대칭축이 어느 쪽? 오른쪽 우이 그랬죠. 그래서 B는 양수, 양수. 자, C는 여기야, 여기 X축 위쪽에 있으니까 양수야. 그죠? 마이너스 이, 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그때 값 Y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음수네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가 되고 그놈의 값은 얼마다? 음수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기의 값이 얼마였죠? 살짝 쿵 지어봅시다. 일이네요. 자, 일을 대입하는 거야. 어디에다가? A에, 아, X에다가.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될 거고 그놈은 위쪽에 있네요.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몇 가지가 됩니까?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되네요. 자, B 곱하기 C래 B가 양수, C도 양수 곱하면 양수 맞네요. A 곱하기 C를 하래 A는 음수, C는 양수 곱하면 음수 되니까 얘는 틀렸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나와있다. 양수 맞네요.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 나와있네. 뭔데? 음수네요. 틀렸어요. 맞는 거 기역 디귿 답은 이 번 이렇게 되겠죠. 자, 팔 번 문제 봅시다. 자, 아, 얘는 일 차 함수와의 관계입니다. 자, 일 차 함수 처음에 나오니까 y는 ax 플러스 b인데, 자, 여기서 a가 뜻하는 게 뭐야? 기울기. B가 뜻하는 게 뭔데? Y절편. 자, 기울기 지금 어떻게 된다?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뭐한다? 증가. 그럼 A는 뭐야? 양수. 자, Y절편은 어디야? 여기죠. Y축과의 교점이야. 그지? X축 위에 있으니까 B도 무슨 수? 양수. 그래서 A가 양수, B가 양수인 걸 알려준 거야. 자, 그러면 아, 여기서 있네. X제곱의 계수가 얼마야? 일이니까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빼요. 자, A가 뜻하는 게 뭐였다? A가 양수인데 A가 양수 그러면 뭐야? 여기 앞에 있는 X제곱의 계수와 어떻다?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좌동. 그럼 축이 어디 있다? 왼쪽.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거 빼세요. 자, B는 뭐였죠? Y절편, Y축과의 교점, 양수니까 X축 어디에 있다? 위쪽. 어, 아래에 있으니까 얘도 빼세요. 답은 몇 번? 이 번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